이번에는요, 우리가 문구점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막대기, 아이스크림 막대기 있죠? 아이스크림 막대기 문구점에 가면은 이 색깔이 있는 것도 팔고 색깔이 없는 것도 팝니다. 그래서 이거 가격이 저렴하니까 잘 활용하시면 체육 시간에도 한번 어떻게 활용할까를 오늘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일반적으로 여기에서는 학급에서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같은 색깔을 했을 때죠. 아이들 발표할 친구를 뽑을 때 컴퓨터로 뭐 이렇게 돌릴 수도 있지만 아이들이 뽑으면 오늘 4번, 여기 지금 끝에 4번 써 있죠? 그래서 4번 친구가 오늘 그 시간에 뭐 발표를 하게 하거나 모든별로 이렇게 나누거나 체육시간 한다면 여러 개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뽑았을 때, 딱 하나를 뽑았을 때 A팀 또 B팀 이렇게 두 팀으로 팀을 쉽게 나눌 때 운으로 해서 여러 아이들 만나서 이렇게 시합을 할 수 있게, 게임을 할 수 있게 하면 좋은데, 오늘은요 이것을 얘는 잠깐만요, 이렇게 가로 3개 세로 3개를 해가지고 이렇게 서로 엇갈려서 이렇게 끼면 이게 만들어지더라고요. 이렇게 요걸 가지고 한번 놀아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요거를 던졌는데, 목표물에 던졌는데 이게 나무가 다 빠져가지고 풀리면 그 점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자기가 이거를 끼게 한 다음에, 이걸 만들게 한 다음에, 아이들이 만들게 한 다음에 이 놀이를 하는 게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야 아이들이 더 잘 만드니까. 자, 한번 게임을 한번 해보는데 이쪽에 후프가 있어요, 선생님. 던져서 그냥 선생님이 점수를 주기 나름이지만 여기에 완전히 들어가면
새어울 조단체 문제.
밖에 이게 나온 것을 이걸 잡으면 이거는 1점. 여기에 살짝 좀이라도 걸치거나 이렇게 하면 이거는 2점. 완전히 들어가게 하면 3점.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하나씩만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준비, 시작. 던져볼게요. 오케이. 오, 2점, 2점. 오, 3점. 자, 또 가져가시고. 이거를 아이들이 많다면 유산소 운동으로 이렇게 돌려야죠. 이쪽에 있는 애가 한 명 와 있고, 이렇게 가져가게 해서 이렇게 돌려가면서 해야죠. 돌아가면서 시작. 오케이. 아, 오케이. 여기는 형님은 여기 들어와서 이걸 잡을 수 있으면 1점. 여기는 예, 이거는 3점. 예.
3점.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준비.
2점.
자, 던져서 시작. 오케이. 오, 3점.
오, 너무 금메달이다.
네.
금메달.
아, 저기는 1점 잡을 수 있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하면 간단히 이 아이스크림 막대기만 가지고도 우리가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새어울 조단체 문제.
그래서 이 놀이는 뭐 아이스크림 막대기, 뭐 투호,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만들어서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은 아이스크림 막대기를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아이스크림 막대기로 이렇게 투호놀이나 목표물 이렇게 넣는 게임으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했습니다.